자, photoshop 1급 CS5로 준비를 하는 거고요. 영문 버전으로 먼저 진행을 할게요. 시험 문제를 보면은 일단 똑같습니다. 거의 시험 문제가 400에 500픽셀, 그리고 PSD는 40에 50픽셀로 저장을 해서 제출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문제는 거의 뭐 6문제, 7문제 수준입니다. 그리고 내용도 보시면은 일단 뭐 이미지에, 배경 이미지에 뭐 효과, 필터 효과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무슨 문양에 뭐 드랍 섀도우인지 아니면은 어떠한 문양이 따로 들어가 있고요. 뭐 이미지에 아우터 글로우, 마스크에 아우터 글로우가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커스텀 쉐입가 있는 건지 아니면 직접 그린 건지 이런 모양이 하나 있고 글씨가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거의 모양, 외곽 라인 따서 배경 지우고 이미지만 갖고 오는 그런 거의 시험 문제인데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여기 1번 문제 보시면은 1급 J1JPG 필터 crosshatch 그물눈이라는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이 일단 사이즈부터 열어주시고요. 파일에서 New 들어가신 다음에 자, width하고 height가 400에 500픽셀입니다. 그래서 여기 400에 500픽셀, 500픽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름은 항상 수험번호, 그리고 이름, 그리고 문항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파일이 열리고요. 자, 조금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조금 조절할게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1번 이미지 불러올게요. 자, photoshop 16109 GTQ 1급 A 문항 소스 파일에서 1급 1번 이미지를 불러와 줍니다. 이렇게 불러와 주면요. 불러와 주고 나서 이제 레이어를 보시면 F7을 눌러서 자, 윈도우에서 레이어를 보시면요. 여기 옆에 요 마크가 있어요. 요 마크는 이미지 편집이 안 된다라는 얘긴데, 뭐 효과라든지 요런 거는 다 들어가집니다. 다만 뭐 자르고 붙이고 하는 기능은 사용이 안 되세요. 자, 그래서 일단 요 상태에서 여기 보니까 이미지 전체에 저 이미지가 바탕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필터 crosshatch 요 내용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사이즈를 키워주고요. Free Transform Tool을 사용을 해서 사이즈를 키워주신 다음에 그리고 자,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 crosshatch를 찾아줍니다.
문제
여기 있죠. Brush stroke 부분에 crosshatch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넣어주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눌러주신 다음에
뭐
자, 그리고 나서 이 1번 문제는 요거는 해결이 된 겁니다. 이거는 해결이 됐고요. 자, 두 번째.
잘못 맞는 거 아니고
두 번째 save path, path 저장을 합니다. 문 모양으로. 요 모양을 path로 그리는 거네요. 그죠? Pen tool로 요 모양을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양을 보면서 pen tool로 모양을 그릴게요. 여러분들도 pen tool로 모양을 따라서 그려주세요.
30m로 돼 있어.
이렇게 놓고 pen tool로 요 모양 그리는 겁니다. Pen tool로 뭐 완전히 똑같이 하시지 않아도 되니까요. 일단 비슷하게 모양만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pen tool로 모양을 잡아주신 다음에 pen tool로, 그리고 위치는 이동시켜 주시겠, Path Selection Tool로 위치 이동을 시켜 주시면 되겠죠. 이 정도 위치 이동해 주시고요. 그리고 얘를 Save Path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윈도우에서 패스 패널을 꺼내 주신 다음에 요 path를 Save Path 저장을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OK를 눌러주시면 저장이 되고요. 자, 그리고 꺼주시면 돼요. 일단은 지금 바로 사용할 거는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문제를 볼게요. 자, 2번 문제까지는 지금 처리가 된 겁니다. 마스크, 문 모양이고요. 1급 JPG를 이용하여 작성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 path 부분을 먼저 제가 아까 안 보이게 하라고 했는데 path를 다시 보여주시고요. path 보여주신 다음에 여기에 이미지를 불러와 줍니다. 1급의 2번 이미지를 불러와 주시고요. 이렇게 배치를 한 다음에 시험 문제는 이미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거의 이 부분이 보여지는 상태예요. 그래서 자, 엔터키, photoshop에서 엔터키 눌러주시고 path, 지금 현재 이 path가 선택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요. Create Vector Mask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마스크가 활성화가 돼요. 그러면 내가 모양을 그린 부분만 이렇게 문 모양으로 이미지가 보여집니다.
한글은 어디예요?
한글이요? 한글은 그냥 clipping mask, 그러니까 vector mask라고 있을 겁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vector mask라고 떠요.
음.
마스크가요? 한글 버전, 자, 이거 하고 나서 한글 버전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글 버전 어떤 내용으로 나오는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보니까 또 outer stroke하고 outer glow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3번 문제 보시면 마스크 씌워준 다음에 layer style로 선과 outer glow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layer 보시고요. layer를 열어서 요 마스크가 씌워진 요 layer를 마우스 우클릭, 맨 위에 보시면 blending 옵션 또는 혼합 옵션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자, stroke는 3픽셀에 컬러는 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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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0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outer glow는 그냥 외부 광선 outer glow 효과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Outer glow. 오케이. 그리고 자, 이미지하고 비슷하게 보이게 사이즈만 조금 키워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외곽으로 빛이 나게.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이미지는 시험 문제와 비슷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들어갈게요. 3번 마스크 모양까지 됐고요. 자, 이번엔 4번입니다. 1급 3번 이미지를 가지고 layer style drop shadow예요. 자, 1급 3번이 어떤 이미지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급에 3번 이미지, 요 이미지고요. 이 이미지 불러와서 아까 보니까 여기 외곽이 다 따여져 있어요. 그래서 요 이미지를 쉽게 Magic Wand Tool로 흰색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Select에서 Inverse 눌러주시고요. 반전 눌러주신 다음에 Control J를 합니다. 그러면 layer에 보시면 이 부분만 여기서 Control J가 지금 단축키가 지금 제 컴퓨터가 안 먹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보면은 여기서도 Duplicate layer 또는 자, 요 부분이 이 부분 선택한 부분만 복사를 하는 기능인데 layer via copy라고 있습니다. Layer via copy, 요거 via copy를 눌러주시면 현재 선택한 부분만 이렇게 따로 layer가 하나 만들어져요. 복사가 되면서 여기 layer가 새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object를 밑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자, 이미지를 보고 위치를 확인하죠. 자, 위치 여기다 두고요. 두고 보니까 drop shadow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 이미지 layer 마우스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blending option, 혼합 옵션 들어가셔서 drop shadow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지죠.
자, 1급의 3번 이미지는 drop shadow 하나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이제 4번 문항도 끝난 거예요. 자, 다섯 번째 shape tool 모양으로 타일 모양과 나뭇잎 모양 두 가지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자, 타일 모양 먼저 제작을 할게요. Custom Shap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Custom Shape Tool, 그리고 화면 상단 부분에서 여기 shape 요 부분 화살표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삼각형 탭을 이렇게 모양이 다 나오고요. 여기가 별로 몇 개 안 나온다 라고 하시는 분은 옆에 삼각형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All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All 클릭을 하면 메뉴 창이 하나 뜨고, 뭐 이렇게 질문창이 하나 뜨고요. 거기서 OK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문양 이미지를 찾습니다. 문양 이미지가 아까 보니까 요 이미지예요. 그죠? 요 이미지라서 저 문양을 찾습니다. 여기 있네요. 제일 밑에서 두 번째 줄쯤에 이 모양이 있고요. 요거 클릭하시고 위에다가 그려줍니다. 요 정도 배치가 돼 있죠. 자, 이렇게 놔주시고요. 지금 보면은 자, 검은색 요 부분이 지금 색칠이 들어가져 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부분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자, 얘 모양을 보니까 초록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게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지 layer style 보시면은 layer style은 inner shadow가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색상은 669900입니다. 자, layer에서 여기 요 layer 보시면 요 부분이 이제 색상을 지정하는 부분이라서 더블 클릭하시면요, color picker가 뜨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숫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669900. 오케이. 넣어주시면 녹색으로 변하고요. 그리고 inner shadow를 넣어줍니다. 마우스 우클릭, blending 옵션, 혼합 옵션 눌러주시고 inner shadow 눌러주시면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오케이. 자, 답안지 이미지하고 비슷하게 처리가 됐습니다. 그죠? 그 다음 요 위치가 요 위에 앞에 우리가 이제 pen tool로 그린 요 모양보다는 밑에 있어요. layer 상으로. 그래서 layer 위치도 바꿔줍니다.
요 위치를, shape 요 위치를 문보다 밑에 옮겨주시면 자, 요렇게 배치가 되죠. 이렇게 배치가 되면서 위아래 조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보면 나뭇잎 모양입니다. 나뭇잎 모양은 여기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그죠? 요 나뭇잎 모양을 찾아서 Custom Shape Tool로 나뭇잎 모양을 찾습니다. 여기 있네요. 자, 오늘은 좀 빨리빨리 찾게 되네요. Shape Tool이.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배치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뭐 위치는 이렇게 이동을 해서 위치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색상을 넣어줍니다. 색상을 보니까 993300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layer 요 색상을 바꿔주시면 돼요. 더블 클릭해서 993300 넣어주시고 opacity가 50%입니다. 요 opacity는 어디서 조절을 하느냐, 여기 위에 보시면 opacity가 있어요. Layer opacity. 그래서 요 숫자를 변경해 주시면 요 layer 투명도가 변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50으로 바꿔주시면 자, 요렇게 투명해지죠. 뒤에 있는 이미지가 겹쳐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까지 되면은 지금 그림 효과 1번부터 5번까지는 다 문제를 푸는 거예요. 다음 문자 효과입니다. The Korea Traditional Wedding입니다. 한국 전통 결혼식. 그래서 보니까 The Korea Traditional 뭐 웨딩 이렇게 세 줄로 되어 있는데 요거 먼저 입력을 해 주시고요. 뭐 일단 뭐 폰트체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데 일단 처음부터 정의를 해 주실 수가 있어요. Text Type Tool을 눌러 주신 다음에 보시면 자, Times New Roman이라고 있고요. 그래서 찾기가 어려우시다 그럼 여기다가 직접 작성을 하셔도 돼요. Time 쓰시면 뒤에 New Roman이 자동으로 와서 붙죠. Times New Roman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Regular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는 40포인트입니다. 그래서 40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coughs> 이렇게 해서 먼저 작성을 합니다. 글씨를 <coughs> The Korea 그리고 Traditional 웨딩 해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위치 이렇게 배치해 주신 다음에 보니까 이미지를 보니까 얘는 글씨가 위에 글씨 간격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레이어 요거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윈도우 캐릭터 요거를 여시면 돼요. 캐릭터 패널을 열어 주시고요. 캐릭터 패널 열어 주시고 위아래 작은 간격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맞춰줍니다. 40포인트이기 때문에 한 48 정도 놔주면 40포인트이기 때문에 요거 간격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 40 정도의 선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숫자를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위치만 다시 한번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요 문항을 보면요, 이제 레이어 스타일만 넣어주면 돼요. 그라디언트 오버레이가 들어가져 있고요. 스트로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블렌딩 옵션, 혼합 옵션 들어가신 다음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클릭하고 색상을 바꿔줍니다. 자, 그라디언트 이 부분, 컬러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 자, 여기 이쪽 컬러는 FFFF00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컬러는 663300입니다. 그래서 OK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트로크는 선 1픽셀에 스트로크 1픽셀에 0이 6개 블랙입니다. 그죠? 블랙. OK 눌러주시면 이렇게 잡혀지고요. 그리고 그라디언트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이미지하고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하고 비교를 했더니 맞게 들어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되면 1번 문제가 끝난 겁니다.